정기분 재무상태표를 입력했으면 우리가 아, 채권 계정 있고 채무 계정 있죠. 여기 이러한 아, 우리의 계정에 대해서 결국 채권 계정은 어느 거래처로부터 받을 돈이 얼마인지 이것을 입력하는 게 거래처별 초기이월입니다. 결국 채무는 이것은 아, 부채죠. 부채는 어느 거래처에 얼마 줄 것이 있는지 입력하는 게 이렇게 거래처 초기이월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우리 아, 정, 기초정보관리에 거래처별 초기이월 클릭하시고 여, 아, 여기 보시면 거래처별 초기이월이라고 이렇게 빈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기능보험에서 연동 있죠? 여기에 불러오기 클릭하시면 정기분 재무상태표 메뉴에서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기분 재무상태표의 금액이 불러오게 됐어요. 결국 거래처 합계 금액이 우측에 입력하면 여기에 집계돼요. 결국 차액이 제로가 될 때까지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일 먼저 말게 우리 받을어음이 있었죠. 이 받을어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아, 탭키 또는 더블 클릭해 보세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코드에서 에프 투 키 누르면서 오공삼사로 되어 있었죠. 받을어음에 오공삼사 엔터 하시고 만기 일자가 거기에 어, 언제로 되어 있습니까? 당기 일월 삼십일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엔터 치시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음번호를 줬어요. 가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엔터 치시고 금액은 얼마? 오천만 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우측에 받을어음 상세 등록이 있죠. 여기 보시면 자수냐 타수냐 요 자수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발행인은 당연히 오공삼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공삼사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발행일자는 거기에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전년도 정기 십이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거래일자도 정기 십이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어음 종류가 있죠. 어음 종류 보시면 아, 여기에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전자어음 돼 있죠. 전자, 거기 보시면 전자어음 번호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전자어음 육 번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급기간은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 클릭하시면 국민은행 있죠. 국민은행을 선택하시면 우리가 입력을 다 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다 입력하는 상태에서 네, 여기에 보시면 하단에 보세요. 이에스씨로 이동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상단에 아, 왼쪽 끝에 이에스씨 누르시면 아, 다시 우리의 어음 화면으로 나타난 겁니다. 아, 거래처별 초기 이월 화면으로 나타나죠. 아, 그리고 하단에 메시지에 우리가 추가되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것을 참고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상매입금 있었죠. 외상매입금 이백오십일 번. 그 다음에 코드란에다 놓고 에프 투 그러면 이렇게 변하죠. 에프 투 하시고 보시면 오공삼사, 여기에 오공삼사 선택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얼마? 이천만 원. 아, 그리고 아, 제일항고 에프 투 제일항고 금액은 얼마? 아, 삼천만 원.
결국 거래처 금액, 합계 금액이 나타나죠. 합계 금액이 나타나고 차액이 제로가 돼야 됩니다. 결국 차액이 제로가 됐어요. 미지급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지급금도 어, 선택하시고 에프 투 하시고 어, 국민카드도 있죠. 국민카드 하시고 사천만 원 입력하시면 아, 여기에 보시면 차액이 제로가 나타나는 거죠. 우측에도 우측 하단도 있지만 좌측 가운데도 차액이 제로가 될 때까지 입력하는 게 거래처별 초기 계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입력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